주십시오.
배재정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문화재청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그 중국의 동북공정이 우리 고대사인 고구려사와 발해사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최근에는 뭐 고구려사를 아예 자국의 변방사로 편입하려는 뭐 그런 의도를 노골적으로 좀 드러내고 있는데요. 문화재청이 기획재정부의 2013년 예산에 고구려 벽화 고분군 남북 공동 발굴 조사 예산 3억 4천을 요구했는데 반영되지 않았습니까?
네, 유감스럽게도 반영이 안 됐습니다.
네. 이유가 뭐죠? 혹시 예산을 배정하지 않은 이유가 남북관계 경색에 따라서 뭐 올해 예산도 집행을 못했고 내년에도 남북관계 개선이 뭐 불명확하기 때문인가요?
네, 주로 집행 관련해서 그리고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관계성에 있어서 그 재정 당국하고 마지막 합의가 안 된 측면이 있습니다.
네. 그럼 청장님 생각은 무엇입니까? 남북관계 경색이라는 정치적인 이유로 역사에 대한 연구가 중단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세요?
저희 청으로서는 이 사업이나 문화유산 복원이나 조사 발굴 작업은 오히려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 예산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뭐, 본의원의 생각도 그렇습니다.
네.
남북관계의 갈등 국면일수록 이런 이제 문화재 교류 사업이라든지 이런 문화를 통한 교류 사업이 지속적으로 추진이 되어야지 오히려 그 갈등 국면을 해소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예, 미래를 생각해서 바람직한 방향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예.
그 현재 유력 대권 후보들마다 뭐 현 정부보다는 남북관계를 유연하게 하겠다는 입장들을 밝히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다면 뭐 대선이 치러지고 나면 차기 정권에서 뭐 어느 분이 당선이 되든 남북 문화교류의 물꼬가 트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동예산은 반드시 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저 공감합니다. 이 예산을 확보하고 그 남북관계 개선이나 이런 거를 오히려 그 이끌거나 준비하는 게 낫지, 준비하지 못하다가 나중에 대응하지 못하는 것보다는 확보하는 게 훨씬 필요하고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남북 역사학자들이 아마 우려를 많이 하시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뭐 중국이 관여를 해서 북한과 고구려 벽화 발굴을 시작한다든가 그것을 통해서 역사 왜곡을 한다면 돌이키기가 또 힘들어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문화재청에서도 예, 좀 많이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문화부 장관님, 네. 예, 한반도 생태 평화벨트 조성 사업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네.
네. 그렇다면은 이 강원도, 경기도, 인천 등 DMZ 인근 3개 시도 10개 시군이 이 한반도 생태 평화벨트 조성 사업을 위해서 뭐 여러 노력을 하고 있고, 실제로 그 우리 문화부에서도 2010년에 마스터 플랜 수립하셨었죠.
네.
지난해 또 연구 용역도 완료하셨고, 지난해 7월에는 행안부에서도 한반도 생태평화벨트 조성 사업을 포함해서 이 접경지역 발전 종합계획을 수립한 거로 알고 있는데요. 그 내년에도 예산 반영이 안 됐습니까?
예, 되지 않았습니다.
예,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예, 뭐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DMZ로는 우수한 생태자원 또 안보 역사 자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이제 각광받을 가능성이 많고 또 저희 부에서도 그 한반도 생태 평화벨트 조성 계획을 수립했습니다만은 이것이 이제 재정당국과 협의해서 이루어지지 못했는데 이게 심의 과정에서 사업비 반영이 되도록 저희도 노력을 하겠고요.
네. 예. 네.
국회에서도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본 사업에 대한 예산 반영 노력이 부족하시지는 않으셨는지, 뭐 그런, 예.
글쎄 뭐 저희들 나름대로 노력을 했습니다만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 강원도 뭐 인천시 등 접경 지역은 사실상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상대적으로 낙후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국토의 균형 발전이라든지 향후 뭐 통일 이후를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이런 사업들이 조기에 추진되길 바라고요. 그 강원도에서도 아마 내년도 사업비로 40억을 요구하신 거로 알고 있는데 반영이 안 됐습니다. 이 부분 반영에 대해서도 예, 문화부에서 각별히 예, 좀 유의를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장관님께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 한국콘텐츠진흥원의 콘텐츠 제작 지원 사업이 제작비가 부족한 콘텐츠 제작자에게 제작비 일부를 지원함으로써 뭐 창작 의욕을 고취시킨다든가 이를 바탕으로 콘텐츠 제작 기반을 구축하는 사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까?
네.
네. 그런데 2011년 그 콘텐츠 산업 통계 자료에 따르면 전체 콘텐츠 업체 중에 98% 이상이 중소기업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알고 계시죠?
네.
예. 본위원이 국회 입법조사처에 한국콘텐츠진흥원의 제작지원 사업에 대해서 조사 분석을 의뢰한 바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뭐 보도자료를 냈었는데 내용을 조금 보셨습니까, 혹시?
네.
네. 거기에 따르면 그 제작 지원 사업 지원금이 자체 제작 능력이 충분한 대기업 계열사에 지원되고 일부의 경우는 뭐 중복 지원도 하고 있어서 그 지원 기준 개선이 필요하다고 이 입법조사처 보고서도 지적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수출용 프로그램 제작 지원 부문에서 대기업인 CJ 계열사 CJ ENM의 소녀 K, 로맨스가 필요해, M 카운트다운, 꽃미남 라면 가게 등 4개 작품에 지원을 했고요. SKT 계열사인 SK네트웍스 인터넷에 대해서는 기획 만화 창작 지원 부문에서 월흔, 아겔다마 등의 제작 지원을 했고, 뭐 또 오픈마켓용 만화 콘텐츠 제작 유통 지원 부문에서 나비를 지원했습니다.
이처럼 실제로 우리 국내 콘텐츠 업체의 이 제작 규모가 크지 않고 영세한 가운데 그 영세 콘텐츠 제작사 제작 역량을 좀 정책적으로 배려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에 대해서는 뭐 동의를 하십니까?
예, 그 의원님 그 말씀에 동의하고요.
어떻습니까? 네.
다만 지금 이제 그 특성상 뭐 대기업은 안 된다 이런 제한이 있는 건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이제 R&D라든지 또는 국제적인 경쟁력에 있어서 이제 그런 이제 대기업이 아무래도 많이 이제 선발된 게 사실인 것 같고요. 따라서 그 규정을 좀 개정한다든지 또 그 대기업 계열사 지원비는 뭐 축소를 한다든지 또 동일 기업체 소속 작가 지원액을 뭐 축소한다든지 또 방송 콘텐츠 제작 지원 기준을 보다 좀 명확히 해서 영세한 콘텐츠 업체 위주로 이루어지도록 제도 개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장관님께서 잘 답변을 해주셔서 뭐 제가 굳이 더 많이 덧붙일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런 뭐 지침이라든지 그런 규정 등을 잘 개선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 의원실에 좀 알려주시고, 예, 그 실제로 영세한 제작 업체들이 많이 또 지원을 받아서 예, 좋은 콘텐츠를 그렇게 개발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남경필 의원.